아, 인포 시키지 마세요.
お前は何？
Wait a minute.
아이고.
뭐야, 너 어디서 봤어? 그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 바로 식당 밑에 내려오면은 그 옆에 뭐
아, 보안실?
보안실인가?
죽은 사람 아무도 없는데? 네. 아니 죽어 있었어요.
에? 파랑 죽었는데요?
파랑 죽었는데?
죽어 있었어요.
아, 각자 동선
근데 전기실 다들 전기실 고치러 갔어요?
나 고치러 갔지.
아, 많이
내가 고쳤어.
네, 고치러 갔어요.
근데 약간 하얀색이랑 빨간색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전기실 고치고 바로 거기 간 것 같아서.
어? 흰색 있지 않았어요?
그냥 전기실 안 온, 아니 전기실 안 온 사람 누군데?
하얀색이랑 저 안 갔어요. 가기 싫어서.
뭐야, 달아.
아 왜요? 아 왜요? 아 저 그 전기
아니, 시민의 자질이 안 돼 있어요.
나 전기 고치고 나서 씨씨티비실 갔어.
전기 고치고-
근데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약간 하양이랑 초록은 아닌 것 같은데.
난 하양은 진짜 아니에요.
할까요?
씨씨티비만 죽으라 봤어요.
그러니까.
아, 뭐가 없는데?
아직 한 명밖에 안 죽긴 했는데.
음.
뭐야?
너 뭐하냐?
아니 그냥 아무 말
어, 확인. 가만히 확인.
나 스킵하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 희연이?
티비 뭐예요?
오케이.
모르겠.
Hello there.
제가 볼 때는 반려맨님이 맞거든요. 음.
야, 근데 왜 나야?
알고 있어요.
제 입장에서, 그러니까 제가 씨씨티비실에서 시체를 발견했어요.
음.
근데 거기를 가는 와중에 이제 반려맨님께서 그 상부 엔진 쪽으로 이렇게 지나서 왔잖아요.
아니, 나 의무실에서 나왔다니까?
그러니까 의무실, 의무실. 그러니까 그 동선이 그 동선이잖아.
아니, 나 의무실에서 스캔하고 나왔어.
음, 그러니까 의무실에서도 벤트가 연결돼 있잖아. 씨씨티비실하고 의무실하고.
아, 그래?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내가 봤을 땐 빨강 아니면 노랑인데.
Nice.
자꾸 빨강 빨강.
왜 노랑이야? 아니, 왜 노랑이야? 부담 주시네 갑자기?
흰색님 진짜 아니에요?
예, 근데 노랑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어, 왜 나야?
노랑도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여기 다 아닌 것 같아요.
나야?
근데-
아니면 지금 말이 없는 희연이일 수도 있는데.
근데 희연이는 아닐 것 같아.
있는데.
희연이 아 희연이는 임, 걸어다니는 것만 봐도 왜 이렇게 귀엽냐?
분명 궁금한 거 있는데 왜? 아 잠깐만.
똑같은 근데 왜 희연이가 귀여워요?
초 나왔어. 아이.
아니 근데 저
근데 그런 거 같아. 왠지
빨리 투표해.
저 뭐 미션 하려고 했는데
왠지 모르게 그래.
빨리 투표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몰라, 나 피피 찍을래.
아, <laughs> 안규민.
저런. 아이 핑크인데 아.
뭔 핑크야.
내가 볼 때는 빨강이야.
그쵸? 빨강 일단
내가 볼 때 빨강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저 아니에요. 진짜.
근데 빨강이 내가 의무실에서 나올 때 마주쳤어.
아니야, 나 한- 난, 난 흰색이야. 난 흰색이야.
일단 빨강 뽑아봐요.
일단 빨강 하고자. 일단 한 명 달아야 돼. 그래서 어
아이 어차피 잘못. 아 뭐야? 뭐야 다 빨강이에요 그러면?
난 흰색이야.
일단 빨강 하고 그래서 impostor 한 명 죽으면은 그대로 하면 돼.
네.
응.
야, 장규민.
난 소신을 지키겠어.
고맙습니다.
난 소신을 지키겠어.
응?
봐봐. 아, 이거 핑크라니까.
아,
야, 흰색, 흰색 초록이네.
아니네. 아니네.
내가 말했지, 흰색 초록이라고.
아니네.
뭐야?
미안. 아 이거 시민이 아까 생긴 게 에바였어.
네.
아니.
또 나까지 죽여?
아, 제가 말한 게 맞잖아요. 아, 뉴비인 척. 아,
그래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그 뭐냐 민영이 말이 맞았어.
아니 시민 핑크 이거.
뭐 이상 없죠. 여러분 파란 전봇대 아니고 전봇대.
레고, 레고.
아, 아 왜 자꾸 왜 컨셉 이상하게 잡고 있어 뭐?
저, 저 한마디만 할게요. 저 진짜
아니 나도 뭐야?
아니 희연이 왜 나 찍어?
왜요, 왜요,
이거 희연이 아니야?
나 잘못 눌렀어요 이거.
거짓말 치지 마.
전봇대님.
오 초, 오 초 남아가지고 그랬다고요.
진짜.
왜요?
저 진짜 시작한 지 십 초 만에 죽었거든요.
누가 죽였죠?
이거, 어, 이거 말해도 돼요?
말하면 안 되죠.
저 저런.
말하면 안 되죠. 응, 응.
그
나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내가 투표했거든 저 노란색.
그 너무 깔끔했죠?
이럴 줄 알았어요, 성민자매님.
퍼펙트 해버렸죠?
아, 자매님.
왜 갑자기 패배 뜬 거예요?
퍼펙트 해버렸죠?
왜 전못대님 나간 거지?
저거
아 전봇대님 전봇대 못 알아줘가지고 삐진 것 같은데?
근데 왜 패배 뜬 거예요?
삐, 뭐야 진짜
삐진 거야?
아니,
뭐 진짜 진짜 나갔네.
언니 왜
성민자매님.
삐졌어요?
패배 뜬 거예요?
아 진짜 삐져서 한 거야 설마? 에이 설마.
어머 어떡해.
다 나가서?
그래, 배터리가 나간 걸 수도 있지.
<laughs> 전봇대님 어딨어요? <laughs> 닉네임 엄크야?
아, 엄크예요?
엄크 레전드네.
저 진짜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웃겨주시는데.
언니 화면 왜 이렇게 흔들려요?
진짜 없, 없, 없을 때 웃기기 쉽지 않은데.
이거
효도한 전봇대.
저희
아, 또 죽었어, 저 사람. 진짜 사람만 죽여.
저희 빨리
이번 이번에 삐지면 안 돼.
사람만 죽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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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빨리 한 게임 더 해요. 한 게임 더 해요. 이거 민트색이에요.
네, 한 게임
민트가 죽였어요.
네?
민트가 죽였어요.
아, 너무
민트가 죽였어요.
왜 전데요?
너무 환영해버렸는데. 아.
근데 이거 민트가 맞아.
한 게임만 더 해요, 한 게임만.
민트가 맞는 거 같아.
누구라고 누구라고?
민트색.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흰색,
열함이 열함이
핑크라고요?
흰색, 노랑, 주황 같이 하는데 맞고라다? 그럼 일단 민트 달아야지.
어, 핑크는
그치, 민트 아니면 민트 아니면 핑크야 이거. 민트 아니면
민트 아니면 핑크 달면 되죠.
아니, 근데-
민트 아니면 핑크 달면 되죠.
아니 제가 씨씨티비로 봐가지고 미안해요.
아무나 했어요.
엄마야.
씨씨티비로 너무 똑같이 봤어.
여기 맵이 너무 어려워요.
아니 왜 억울한
자기가-
미션.
척해요?
따뜻해.
맵이 너무 어려워.
열함아 따뜻해?
아, 전부터 어서 오고.
아, 인포였구나.
네?
열함아 따뜻해? 그 영광 속은 따뜻해?
어.
보이는 대로 죽였는데 파란색.
아, 아니에요, 가지 마요.
잘한다네.
전봇대 가지 마요.
아, 진짜 또 아. 이러고 파랑이 있어.
아니 왜 왜 왜 또 죽는 거야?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거 진짜. 어, 왜 그래, 파란색.
한번 물어봐요. 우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이게-
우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해.
저기 치즈 치즈님? 치즈님?
예? 예, 예.
왜 왜 그 방에서 나오는데 왜 시체를 못 봤어요?
왜요? 예? 방에서 안 나왔는데? 아 근데 저 시체 못 봤는데? 이거 이거 시야가 잘 안, 시야가 시야 가려서 안 보였을 수도 있어요.
치즈, 치즈, 치즈 핑크 둘 다 나왔다고요?
아 근데 아니 떡하니 있어 시체가.
<laughs> 이렇게 목소리에 억울함이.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억울하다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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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아무도 안 죽어.
치즈님, 치즈님, 치즈님.
<laughs> 아, 근데
아니, 저 하나만 보여드릴 테니까 죽여주지 마, 안 죽, 안 죽이면 안 돼.
해보세요, 어디야.
네, 재밌는 거 보여줘봐 한번.
뭐야, 애기는 나왔네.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노잼, 노잼.
재미없어요. 노제, 재미.
아이 진짜.
뭐야, 왜 이래?
그만 놀려! 빨리 죽여줘 제발. 빨리 죽여줘 제발.
아니요, impostor 좀만 더 힘내, 이길 수 있어. Impostor 좀만 힘내, 이길 수 있어.
뭐 힘을 내. 치즈, 나도 죽여봐.
흰색 죽였어. 누구야?
아 이거 주황이네. 아,
누구야?
아, 진짜 미치겠.
어쩐지.
아 주황 진짜 왜 그래요?
아, 어쩐지.
아.
진짜 사람 사람 눈앞에서 바로 찔러버리네. 아, 뭐야.
아, 진짜 주황 너무했다.
아니, 진짜. 주황 왜 자기를 찍는데.